자, 제가 근래에 이 ChatGPT를 활용하는 방법들을 좀 동영상으로 많이 올렸는데요. 오늘은 이 ChatGPT를 가지고 이 엑셀에서 엑셀의 그 매크로 기능을 더 잘 쓸 수 있게 해주는 프로그래밍 언어인 브이비에이를 활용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Visual Basic for Application이라고 하는 이 VBA 코드를 내가 원하는 코드를 ChatGPT한테 한번 짜봐라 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뭐 간단한 거 말고 우리가 보통 요 매크로나 이런 걸 이용할 때 굉장히 컨트롤하기 힘든 게 바로 어떤 객체거든요. 도형 같은 거를 컨트롤하기 힘든데 이제 그거를 하나의 예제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코딩을 작성시켜서 자동으로 도형을 그릴 수 있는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요. 워크시트 위에다가 원, 원 도형을 그리는 VBA 스크립트를 한번 짜봐라 이렇게 얘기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 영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Make a VBA, 소문자로 써도 상관없기 때문에 그냥 편의상 소문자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려라. 서클인데 circle shape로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워크시트 위에 약간 스펠링 같은 게 틀리거나 문법이 안 맞아도 괜찮아요. 그래서 엔터를 쳐보면은 뭔가 이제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자, 여기에 VBA 스크립트가 있다 그러면서 뭔가 보여주죠. 이런 식으로. 지금 보면은 십, 십 위치에 백, 백짜리를 그려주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픽셀 단위예요. 도형은 어떤 셀 위치에 찍는 게 아니라 엑스와이 좌표를 픽셀 단위로 나눠서 그 위치에다가 그리는 거기 때문에 표현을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 그 원인 경우에는 지름이나 반지름 값 하나만 있으면 되지만 가로 세로의 높이를 지금 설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개가 나온 거죠. 여기 보게 되면 Alt 십일 키를 누르고 요거를 한번 해보고 에프 오 키를 누르면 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요거를 카피해서 그러면 카피가 되잖아요. 자, 엑셀에 들어가서 에프 십일 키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VBA 편집기가 나타나고 이쪽에다가 이제 모듈 창을 하나 만들게요. 그래서 이 모듈에다가 아까 복사한 거를 붙여넣기 합니다. 그 다음에 에프 오 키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 요 시작점, 여기 가로, 가로 세로의 시작점을 십, 십으로 하는 도형을 그려줬습니다. 너무 가까이 붙었으니까 이것도, 근데 이런 그 의미의 값을 넣어주잖아요. 이것도 명령어를 내릴 때마다 자기가 생각해서 좀 적당한 값을 아무렇게나 넣어주기 때문에 항상 이 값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요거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꿔봐라. 십, 십이라고 하는 표현을 이거를 한 오십, 오십쯤으로 한번 바, 바꿔볼게요.
그러면은 코드를 만들어주고 있고, 자, 오십, 오십으로 바뀌었네요. 굉장히 심플하죠. 그러면은 이제 지름이 백짜리인 게 만들어진다, 이런 말이거든요. 이걸 카피해서 다시 이쪽에 들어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코드 들어가서 이거를 지우고 아까 복사한 거를 붙여놓고 다시 에프오 키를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십, 십에서 오십, 오십으로 상당히 떨어져 있는 그런 위치에 그림을 만들어 주는데, 기존에 있는 거는 그대로 있고 요게 있죠. 그러면은 요걸 한번 넣어 볼게요. 이번에는 뭐 새로 그려주기 전에 기존에 있던 거는 다 지우자, 이런 식으로 한번 바꿔보죠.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새로운 거를, 그러니까 new shape를 그리기 전에 이거 도형이 쉐입니까요. 이게 뭐 하나가 있을 수도 여러 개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거를 뭐 다 지워보자. 있는 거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코드를 어떻게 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다 지우려면 요렇게 하면 된다. 그렇게 해서 이쪽에 주석을 달아주고, 자, 끝났어요. 이거는 쉐입 있는 쉐입들을 모두 찾아서 없어질 때까지 계속 for 돌리는 거죠. 반복시키는 거죠. 코드를 복사하고 엑셀로 가서 여기를 지우고, 자, 에프오 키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요거 하나만 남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 특정 규-, 규격의 백, 백짜리, 지름이 백짜리가 만들어지는데, 예를 들면은 에이원 셀에 어떤 값을 입력하면 그 값으로 요 도형의 크기를 결정해 보자. 이런 스크립트를 한번 짜라고 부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고정을 시키는데, 이거는 뭐 마찬가지긴 하지만 그 양쪽이 가로나 세로나 다 한번 짜보죠. 이렇게 height가 그냥 height로 하고 내가 어떤 값을 넣을 거예요. 어디다 넣을 거냐 그러면 셀 에이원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에이원에 어떤 값을 넣었을 때 그거를 요 가로 세로의 길이로 사용하는 코드를 짜주라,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요 사이즈라고 하는 변수를 하나 더 만들고, 기존에 있던 도형도 싹 다 지우고 일단 그 다음에 에이원 값을 찾아와서 도형을 요 사이즈를 요때 집어넣어 주는 거죠. 높이하고 폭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사이즈 사이즈가 두 개 들어간 거고, 이 정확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코드를 다시 카피해서 엑셀로 와서 요 기존에 있는 걸 지우고 교체를 합니다. 그 다음 에프오 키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지금 여기가 값이 없잖아요. 그럼 여기를 예를 들어서 사백으로 하고 사백으로 하고 이걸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백짜리가 만들어진 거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백으로 해볼게요. 이백.
이백으로 하고 다시 에프오 키 눌러보면 이백짜리가 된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어떤 값이 입력되느냐에 따라서 도형이 달라지겠죠. 이거 뭐 길쭉한 막대기가 될 수 있고 가로나 세로폭만 바꾼 타원형으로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여기 있는 글자가 어 만약에 홀수라면 동그라미로 하고 짝수라면 네모로 하자. 이걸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자, 이런 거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만약에 어 여기에 집어넣은 폭이, 그러니까 한쪽 방면이겠죠. 이게 만약에 홀수라면, odd number라면 자, 원을 그리고 아니라면 아니라면 정사각형을 그리자. 왜냐하면 그냥 같은 값을 쓸 거기 때문에, 그죠? 그렇게 해서 명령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자, 기존에 있던 것들을 지우는 게 여기까지가 있는 거고요. 에이원에 있는 값을 사이즈로 집어넣고 요거는 그 사이즈를 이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라면 그러면 홀수란 소리겠죠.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거는 오벌이니까 원을 그리는 거예요. 사이즈 사이즈가 똑같으니까 원인 거고 이게 다르면 타원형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게 이가 이로 나눈 값이 일이 아니면 영이라는 소리겠죠. 그러면 영이면 짝수기 때문에 짝수면은 사각형을 그려라. 직사각형인데 사이즈 사이즈가 지금 같은 값이기 때문에 정사각형이 나오는 거겠죠. 요걸 한번 카피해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에프오 키 눌러볼게요. 자, 여기가 짝수니까 네모가 된 거죠. 그럼 이거를 뭐 이백이십삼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에프오 키를 실행해 보면 이번에는 동그라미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런 코딩을 하는 거는 이거는 아는 사람들도, 이거를 사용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도 이거 타이프하고 또 로직을 생각해내고 이거 쓰는 게 굉장히 귀찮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그냥 말로만 해주면 알아서 짜주기 때문에 엄청나게 편리한 것 같고, 지금 엑셀을 조금 더 고급스럽게 조금 더 멋있게 그다음 시각화된 보고서 형태로 작성하고 싶은 분들은 굉장히 이 멋있는, 시각적으로 멋있는, 그 다음에 이렇게 동적 기능을 가미한 그런 워크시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편리하고 좋은 기능 같습니다. 그래서 명령어만 제대로 잘 구사를 하면, 아주 심하게 얘기하면 아직 브이비에이는 배우지 않아도 쓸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ChatGPT가 지원을 잘 해줄 것 같습니다. 그 여러분이 하고 있는 업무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재밌겠죠.